저는 삼십 년 넘게 흡연을 해왔기 때문에 제 얼굴을 보시면 흡연과 피부관리에 대해 여러분께서 느끼시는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오십 대 후반이고요. 담배 끊은 지 오 년 되었는데요. 삼십 년 동안 체인 스모커였습니다. 흡연이 피부 노화에 미치는 일반적인 영향을 말씀드리면요. 담배 한 까치를 빨면 니코틴에 의해 혈관이 삼십 분 정도 수축되는데 이 기간 동안 영양 및 산소 전달이 방해받고 활성산소가 발생되면서 주름과 탄력 등 노화가 빨리 온다고 합니다. 좀 더 구체적인 내용입니다. 피부 노화 권위자이신 서울대 정진호 교수님의 논문 내용인데요. 사람들 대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. 일 그룹은 삼십 년 이상 흡연한 분 백십사 명이고요. 이 그룹은 일 년에서 이십구 년 동안 흡연하신 분 구십구 명, 삼 그룹은 흡연하지 않으신 분 백구십사 명입니다. 총 사백칠 명을 대상으로 연구 진행했다는데요. 일 그룹이 삼 그룹보다 주름 탄력 등 피부 노화 현상이 이 점 팔 배 증가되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께서 들어오셨던 내용인데요. 논문을 이용해 말씀드리니 좀 더 와닿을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는 제가 오랫동안 관찰한 경험적인 내용입니다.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담배를 빨면서 입가 주름이 더 잘 생기고요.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완경기와 겹치는 경우 입가 주름이 더 표시나더라고요. 완경기에는 에스트로겐 분비 감소로 또래 남자들보다 주름이 더 잘 진다는 논문이 제가 느낀 점을 뒷받침해줍니다. 흡연이 분명 안 좋은 것은 맞는데요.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핵심은 흡연이 암이나 당뇨나 고혈압의 일 등 원인이라고 한다면 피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이 큰 것의 일 등은 보습을 안 해줘서 생기는 건조함이고요. 이 등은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것입니다. 삼 등은 스트레스나 열에 의한 노화입니다. 그 다음이 흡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건강과 관련해서는 흡연이 일 등인데요. 흡연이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 등이나 오 등이라는 말입니다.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야간에 술 파는 업소에 다니는 분이나 담배 피시는 분들의 경우 피부가 좋은 분들이 있고 안 좋은 분들이 있는데요. 흡연으로 피부가 안 좋은 것은 덜 나타나고 오히려 피부가 좋아 보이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삼십 년 동안 흡연을 했던 이력과 지금 제 피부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판단하시라는 의미였습니다. 저는 삼십 년 이상 담배를 피워왔는데 그나마 보습을 통해 흡연의 피해를 줄였다는 것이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핵심 내용입니다. 다음은 밀가루 끊기입니다. 밀가루를 먹으면 에너지원으로 쓰이고 남은 당이 최종 당화산물로 남는데요. 이것이 단백질에 딱 달라붙어서 주름의 원인이 되고 염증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데요. 이것도 피부 노화에 영향을 끼치는 순위가 보습이나 자외선보다 후순위이고요.
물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특별히 피부관리와 관련해서 드릴 말씀은요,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뇨작용을 하는 커피 등 카페인을 안 드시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입니다. 오늘 이런 주제로 영상을 만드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직접적인 보습 등 피부관리에 좀 더 신경 써야 할 분들이 이러한 것을 소홀히 하면서 물 마시기나 밀가루 끊기 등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분들 때문입니다. 피부 노화는 기본적으로 보습이 된 상태에서 부가적으로 금연하고 밀가루 덜 먹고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이 좋은 것이지, 보습이 안 된 상태에서는 의미 없다는 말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